어. 아, 요즘 완전 hot girl 같다, hot girl. 쌈도 맛있겠다. 여기 맞겠지?
응.
어.
속초해수욕장.
아이파크 있는데 맞지?
먹구름이 걷힐 줄 알았는데 더 심해졌네.
가격 보고. 아.
침 나와.
과자가 그러게. 약간 마탕
말린 거지.
버섯 향이 엄청 좋다.
근데 여기서 되게 기괴한 장면을 봤어. 비둘기 밥 주는 할머니가 계시는 거야. 근데 비둘기가 진짜 거의 100마리 가까이 돼 보였거든?
100마리?
응, 엄청 많았어. 근데 할머니가 밥 다 주고 이제 집에 가려고 가시는데 그 비둘기들이 할머니들을 쫄쫄쫄 쫓아가는 거야.
나홀로 집에.
응.
아닌가? 해리포터인가?
아, 나홀로 집에야. 좀 무서웠어. 비둘기가 진짜 많았거든?
아, 너네 둘 다 사간다고 바뀌었어?
아니, 아니, 얘는 아니었다.
이거 사고 나중에 먹을 그냥 비보호로 하고 저거 안 하는 것 같아. 아예 그냥. 네, 이거 좌회전 표시 기다릴까봐 X 쳐놓은 것 같아.
들어 눕는다, 들어 누워. 야, 화본양이 아니야? 자꾸 포즈 바꿔주네. 어, 야.
왜?
감사합니다.
귀여워.
Good. Good, 다음 포즈.
너 이 햇살과 완벽하다.
너 햇살 좋아한다.
근데 나 귀엽다. 아빠는 얘도 지금
끌게요.
음,
너무 맛있지? 나 여기 다른 데도 맛있을 것 같은데.
매워.
뭐가 매워? 너네랑 피자 엄청 오랜만에 먹어.
음,
그리고 우리가 피자를 먹으러 잘 안 가잖아.
음,
근데 이건 모르겠어. 아직 너네 결혼식이랑 상상이 잘은 안 되거든?
음,
그래서 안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보면 올 것 같아.
음. 그리고 약간 우리 서로의 부모님들을 되게 어렸을 때만 봤잖아. 결혼식 때도 내가 봤던 그런 모습들이 아닐 테니까 그것 때문에 더 뭔가 울컥할 것 같아.
그것도 약간 씁쓸했다. 맞아. 진짜 그런 느낌.
나연이 엄마 아빠 올 것 같아?
안 올 것 같아.
엥? 오시지 않을까?
난 올 것 같아.
응.
부모님 올 것 같아.
뭔가?
아버님은 사실 내가 잘 몰라서.
우리 아빠 긴장해서 안 올 것 같고.
배불러.
그래도 나름 우리 하루에 한 번씩 운동을 꾸준히 하네.
근데 나 솔직히 오늘 운동 안 됐어.
아, 그치?
나 그 파도로 이제 타는 스팟까지 들어가는 게 난 운동인 것 같던데.
음,
버텨야 되고 막 팔은 잡아야 되고 막 이러고.
맞아. 진짜 파도가 너무 세니까 휘청휘청거리더라고. 안 그래도 또 보드도 잡고 있는데.
아니, 나? 평생 있는 애들은
뭔가 되게 걔보다 더 어리다?
음, 음,
뭔가 되게 좀
오기 전에 찾아보다가 그 홍석천이랑 이현일 셰프가 한 와, 1년 됐네.
음.
아, 피자 먹길 잘했다. 너무 맛있어.
우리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갈래?
아, 좋아, 좋아.
제가 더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신발이 더러워졌잖아. 하지만 이런 모습도 힙한 나. 한번 카메라 쳐다봐주고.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이런 모습도 자연스럽게 힙하게 나올 걸 난 알고 있지.
귀엽다.
뿌이, 뿌이, 핫.
역시 한국인은 한식을 먹어야 돼. 오징어 볶음입니다.
시그니처로 먹어가는 거야?
진짜 맛있어. 얘들아, 국물에 밥 비벼서 맛있어. 때부터 마신 거야? 아예 그때부터?
근데 나도 용돈 모았어.
완전 쫄깃쫄깃하다.
맛있겠다. 햇볕은 뜨겁지만 이렇게 나오면 잘 나오겠지? <laughs> 맛있다. 한 입 더 먹어볼까? 이렇게 떠서.
맛있다.
거의 권투 아니야?
아, 웃겨.